자, 이번에는 어, 가방을 한번 떠볼, 가방 끈을 한번 떠볼 건데요. 끈은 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저는 그냥 이렇게 실을 이용을 해서 가방 끈을 한번 떠봤어요. 이제 이렇게 들었을 때는 이제 토드로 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실을 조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실을 조금 이렇게 쭉 잡아 당기시고 반대편의 실도 조금 이렇게 쭉 잡아 당기셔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이제 어, 이런 길이가 조금 길게 하실 수도 있는데 요 정도 사이즈는 이제 어깨에 살짝 걸칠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어깨에 살짝 걸치거나 아니시면 뭐 토드로 어, 드시거나 하시는 사이즈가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뭐 크로스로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크로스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실을 어, 가지고 내 몸에 이제 그 크로스 길이로 조금 한 번, 두 번 정도 감았을 때 길이가 좀 길이로 좀 잡으시고, 그리고 그 길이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실을 조금 잘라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저처럼 조금 짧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 이 길이가 어, 여기서부터 끝에까지, 끝에까지 길이가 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 있게 조금 잘랐거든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서 한 줄, 그 다음에 두 줄을 만들어 주세요. 두 줄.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실을 두 줄을 만-, 두 줄을 잘라 주시고요. 이제 가방 끈을 떠볼 건데, 가방 끈은 뜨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끼워서 넣으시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실을 바늘에, 바늘에 끼워서 넣어주세요. 실을 좀 이렇게 넣어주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방에, 가방을 보시면 이제 저, 어, 이렇게 가방을 보시면 처음에 여기 지금 앞면에 봤을 때 지금 이 부분이랑 이 옆면에 끝에, 끝쪽 이 모서리 부분 있는 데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하고 요, 요 부분이 보이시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사이에 보시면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사이가 있고 요 딴 머리 요 사이가 있어요. 여기 말고 이 머리딴 모양 밑에 쪽으로 보시면 살짝 구멍이 있고 밑에 이렇게 실이 좀 이렇게, 어, 또 보이거든요.
여기 구멍에 이걸 살짝 들쳐서 요 구멍에 바늘을 집어 넣을 건데, 어떻게 집어 넣을 거냐면 안에서 위로, 안에서 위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쭉 빼셔서 어느 정도 이제 꼬리실이 한 뭐 한 요 정도 길이로 좀 남아 있을 정도로 요렇게 빼주세요. 빼준 상태에서 옆쪽으로 옮겨 가셔서 지금 여기 있잖아요. 지금 요 부분이랑 지금 요 부분 요렇게 기역자로, 기역자로 된 끝부분, 끝에가 여기잖아요. 여기하고 요 바깥에 여기 사이에 여기, 여기 지금 요 사이에 바늘을 이번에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 주세요. 집어 넣으셔서 빼주세요. 실을 이렇게 빼주시고 조금 이제 요 정도 길이로 이렇게 이 정도 길이로 실을 빼주시고 다시 한번 이 실을 가지고 처음에 꼈던 여기 요 부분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실이 껴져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 실이 껴져 있는 요 부분, 여기에 바늘을 집어 넣으세요. 집어 넣으세요. 다시 한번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빼주세요. 지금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시고 조금 실을 어 이렇게 조금 잡아 당기셔가지고 지금 이 실하고 지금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요 실이랑 길이를 조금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좀 이렇게 쭉쭉 잡아당기시면 얘가 좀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지금 이 꼬리실이 보시면 아까보다 조금 짧아졌죠. 이건 잡아 당겨져 가지고 얘가 조금 짧아진 거거든요. 조금 더 이제 빼시고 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실을 조금 이렇게 잡아 당기셔가지고 길이를 내가 어느 정도 이 정도 길이로 하겠다 하는 그 정도로 맞춰서 두 줄을 똑같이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추신 상태에서 지금 이 아까 처음에 꼬리실, 이건 꼬리실이고 지금 여기에 바늘이 끼워져 있는 이 실 보이시죠? 이 실, 이 실을 다시 한번 잡으셔서 옆쪽에 보시면 옆쪽에 요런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 한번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이 짧아진 요 꼬리실을 요 꼬리실하고 처음에 넣었던 요 꼬리실하고 같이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빼셔가지고 한번 묶으시고 그 다음에 두 번 정도 이렇게 꽉 묶으세요. 꽉 이렇게 두 번 정도 묶으셔가지고 이렇게 꽉 묶으세요. 묶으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다시 한번 바늘을 끼우셔가지고 바늘을 끼우셔서 요 이제 사이사이에 이제 넣으셔가지고 정리를 해주세요. 지금 실이 바-, 어, 이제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가방 끈을 한쪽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실을 바늘에 다시 한번 끼우셔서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오늘따라 이렇게 바늘에 실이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이렇게 넣으셔서 바늘에 실을 좀 이렇게 집어 넣으신 상태에서 지금 꼬리실을 좀 이렇게 놔두시고 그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여기 옆면하고 이제 요 앞면하고 옆면에 이, 요 부분의 끝에 여기 요 실, 요쪽하고 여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이에 바늘을 이렇게 꼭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집어 넣으셔서 쭉, 아, 아, 죄송해요. 안쪽으로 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집어 넣는 거잖아요. 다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통과해서 나와주세요. 나오시고 꼬리실이 조금 짧게 좀 이렇게 빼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반대쪽으로 가셔가지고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이 여기 지금 끝나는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와 여기 이 요 사이, 요 머리딴 모양 요 밑에 쪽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번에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늘을 집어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빼주세요. 빼셔서 좀 이제 연-, 이렇게 좀 약간 고리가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빼셔서 또 다시 한번 실을 조금 이제 여유 있게 빼셔서 다시 이번에는 넣었던 여기, 처음에 넣었던 여기 이 부분에 다시 한번 바늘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똑같이 집어 넣으세요. 넣으신 상태에서 지금 그렇게 바늘을 실을 많이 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지금 이 실과 이 실이 좀 맞게 이렇게 좀 실을 잡아 당겨서 조정해 주세요. 이렇게 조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이 실하고 요 실이 길이가 똑같이 맞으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길이가 좀 맞게 실을 조금 잡아 당기, 당기시면 이렇게 좀 당겨져 나오거든요. 이렇게 실을 잡아 당기셔서 좀 균일하게 똑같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지금 요거 이 실을 다시 한번 바늘에 껴져 있는 실을 잡으셔서 잡으셔서 옆에 있는 쪽에 구멍에 구멍으로 통과해 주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구멍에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신 상태에서 지금 이 실하고 지금 마지, 마지막에 꼬리실 나와 있는 이 실을 두 번을 이렇게 감으셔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잡으셔서 한쪽을 또 한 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금 실을 조금 쭉쭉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꾹 묶어주세요. 묶은 상태에서 이거 이 실은 이렇게 나와 있는 실은 바늘을 이용해서 다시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끈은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다 됐어요. 이렇게 이런, 이런 이제 이런 느낌의 실이, 아, 끈이 다 됐고, 이렇게 한쪽을 조금 쭉 잡아 당기시면 실이 이렇게 끈이 좀 늘어, 길게 늘어지시는 거 보이시잖아요. 또 반대쪽도 묶고, 묶어 있는 쪽 말고 그 반대쪽 안 묶여져 있는 실을 좀 잡아 당겨 주시면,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실이, 가방끈이 이렇게 길게 돼서 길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방끈은 다 떴고요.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슬만 뜨시면 이제 가방은 다 끝나요. 사슬을 만드실 때 준비물은 준비물 하나가 있는데, 어, 어, 타슬, 타슬을 만들 때 준비물은 보시면, 어, 저는 휴지각으로 만드는 게, 어, 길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이 모양도 떴을 때 굉장히, 어, 저는 그냥 휴지각으로 잘 하는 게 제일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휴지각이 있으시면은, 어, 준비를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늘, 그 다음에 가위, 좀 잘 드는 가위가 필요해요. 이렇게 있으셔, 있으시면 되고, 사슬을, 이제 타슬을 한번 떠볼게요. 타슬은 이제 실을 많이, 어, 이렇게 좀 풀으셔가지고 실을 조금 준비를 해주시고, 뭐 같은 색깔의 실을 하셔도 되고, 좀 이제 뭐, 어, 가방 색깔 컬러에 좀 맞춰서 다른 뭐 실이 있으시면 그 실을 이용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실을 조금 풀어 놓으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휴지각이 있으면, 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 꼬리를 조금 이렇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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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쭉쭉 감아주세요. 잡으시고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 감아주세요. 이렇게 쭉쭉쭉. 잠시만요. 실을 좀 더 풀을게요. 이렇게 좀 실을 자, 좀 당기면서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원하는 두께 정도만큼 감아주신 다음에, 저는 한 뭐 요 정도? 지금 한 두께는 뭐 요렇게 요 정도 두께 요렇게 어느 정도 감았다 싶으면 요 정도 상태에서, 어, 이렇게 실을 잘라 주시는데, 실을 조금 여유 있게 기-, 조금 요 정도 길이로 끝에 좀 잘라 주세요. 잘라 주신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나와 있는 실을 조금 길게 좀 뭐 한, 뭐 한 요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뭐 요렇게 길게 조금 잘라 주세요. 음. 조금 길게 짜 잡으셔가지고 실을 좀 잘라 주시고, 잘라주시는데 하나를 더 잘라주세요. 하나를 조금 더 길게, 이 실보다 조금 더 길게, 좀 길게, 어, 잡으신 다음에 여유 있게 조금 하나를 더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조금 짧은 실을 바늘을 이용해서 바늘에 실을 끼우세요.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지금 우리 여러, 여기 지금 이 사이에 바늘을 집어 넣어서 이렇게 손을 안에 집어 넣으신 다음에 바늘을 이용해서 안에 이렇게 집어 넣어 주세요. 넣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쭉 잡아 당겨 주세요. 쭉 잡아 당겨서 이 위쪽을 이렇게 좀 잡으신 다음에 이 휴지각을 빼줄 건데요. 아니시면 한번 묶으셔도 돼요. 한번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여기 이 휴지각을 이렇게 조금 구부리시면 좀 빼시가 더, 빼시기가 좀 더 편하시거든요. 조금 이렇게 구부리셔 가지고 이 실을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다시 좀 정리를 해주시고, 정리를 해, 하신 상태에서 지금 아까 한번 묶었잖아요. 묶은 실을 좀 이렇게 쭉 잡아 당겨 주세요. 음, 쭉쭉 잡아 당기셔서 이렇게 한번 묶은 상태에서 이걸 잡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고리에 넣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주세요. 묶으시면 지금 이런 타슬 모양이 나오셨잖아요. 이렇게 묶으신 상태에서 이 실을 밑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잡아 당기셔가지고 동그란 모양을 좀 이렇게 예쁘게 좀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드신 상태에서 아까 잘라 놓은 좀 길게 잘랐던 요 실 있잖아요. 이 실을 한번 감으셔서 이렇게 끝실을 끝에 조금 이렇게 나오게, 이거는 실을 묶어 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자, 한번 둘러주세요. 한 바퀴 해서 실을 조금 이렇게 잡아 당기셔서 꾹 잡아 당기셔가지고 이 동그란 모양이, 이 머리 모양이 좀 동그랗게 되게 좀 잡아 당겨 주세요. 꾹 잡아 당기셔서 한 번 감으셨고, 그 다음에 두 번, 두 번에서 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으신 상태에서 지금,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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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제 중간 정도에 오게끔 이렇게 끝실을 해 놓으시고 여기 이제 매듭을 지을 건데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묶어 주시고 이렇게 좀 꽉 잡아 당겨 주셔서 한 번 묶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묶어 주세요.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지금 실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잖아요. 길게 나와 있는 실은 바늘에 끼우셔서 바늘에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이 실을 여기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안에 바늘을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안으로 실을 좀 쭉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요 실도 마찬가지로 바늘에 다시 한번 넣으셔서 넣으셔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아까 똑같이 여기 안에 이 안에 바늘을 집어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넣으셔서 안쪽으로 실을 쪽쪽쪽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실이 이렇게 지금 삐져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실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지금 요 부분을 이제 칼로 잘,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칼을, 가위를 이용을 해서 좀 실을 이렇게 조금 잘라주세요. 지금 삐져나와 있는 실을 먼저 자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막혀 있는 요, 이렇게 요 부분 요 실 있죠. 이거를 가운데 있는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위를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좀 당기셔, 당기시면, 당기셔가지고 이렇게 쭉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또 지금 이 실도 가운데 있는 요 좀 쭉 잡아 당기신 다음에 가위를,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또 그 다음 쪽에 있는 옆쪽에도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더 가위를 중간에 집어 넣으시고 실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쭉쭉쭉 잡아 당기시고 좀 이렇게 중, 이렇게 잘라주세요. 지금 반대쪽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조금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좀 실을 좀 정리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실을 이제 이렇게 잡아보시면 조금 삐죽삐죽 이렇게 실이 나와 있잖아요. 이 실을 조금 균일하게 좀 잘라줄 거거든요. 음, 이렇게 조금 삐죽삐죽 나와 있는 실들을 조금 균일하게, 음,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 가위를 조금 잘 드는 가위를 좀 이용을 하시는 게 나으세요. 그래야지 끝에가 조금, 음, 보기 좋게 조금 잘리거든요. 이렇게 조금 털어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정리를 하셔서 좀 균일하게 잘라주시면 이제 타슬이 다 완성이 됐거든요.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가방에 달아 볼 건데요. 타슬을 다 준비를 하셨으면 지금 타슬을 보시면 뒤에 이렇게 조금 아까 묶어 놓은 요게 조금 표시가 나잖아요. 이게 좀 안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밑에 쪽으로 조금 감춰주시고 요렇게 달 거거든요. 이렇게 가방에 달을 건데 지금 보시면 어, 가운데 위치가 보시면 지금 여기 끈에 달려 있는 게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끈 달려 있는 요 부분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리고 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까 저희가 기둥코 세워놓은 여기 있죠? 아까 저희가 제가 코스를 중심 센터를 아까 여기 이 어, 기둥코 세운 여기로 맞췄거든요. 그래서 세시, 세셔도, 세셔서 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 기둥코에 있는 여기에다가 다셔도 돼요. 여기가 지금 센터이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지금 한쪽에 한쪽 이렇게 다루셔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놓으시고 이 한쪽에 있는 실을 지금 여기 기둥코에 있는 오른쪽에 오른쪽 이렇게 벌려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 구멍에 이렇게 해서 음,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굳이 바늘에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구멍이 좀 넓어서 이렇게 다시 잡으시고 그 옆쪽으로 왼쪽에 있는 요 구멍에 여기 구멍에 다시 음, 이 한쪽을 마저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집어 넣으셔서 넣으셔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실을 이렇게 해주시고 난다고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실을 너무 꾹 잡아당기셔서 묶어주시면 얘가 이렇게 들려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살짝 여유 있게 조금 이렇게 살짝 조금 여유 있게 조금 이렇게 떨어져, 떨어지, 떨어졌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너무 이 실을 꾹 잡아당기시면 이게 이렇게 서버리거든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살짝 조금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조금 이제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이 정도로 하시고 이렇게 맞췄으면 지금 요 실과 이 실을 한번 묶어주세요. 묶으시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잡으셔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잡으셔서 묶으신 다음에, 그럼 보시면 약간 이렇게 조금 타슬이 여유 좀 이렇게 이 실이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좀 이렇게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 여유 공간을 두시고 묶으신 상태에서 지금 이 실은 또 이제 바늘에 끼우셔서 사이사이에 넣으셔가지고 정리를 해주세요. 그러시면 이제 가방이 다 완성이 됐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이제 조금 가방을 길게 했을 때 모양이고, 또 이제 가운데 실을 좀 잡아 당기셔서 제가 이렇게 토드로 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실을 좀 잡아 당기셔서 이렇게 이제 가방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가방이 다 완성이 됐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가방 뜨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죠? 않으셨죠? 그리고 타슬 뜨는 것도 그렇게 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초보분들도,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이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여러분께 좀 말할, 말을 할 때나 좀 버벅거리거나 좀 이런 게 좀 많으셨을 거예요. 좀 답답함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한, 하고 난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또 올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가방 예쁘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조앤이었습니다.